안녕하세요. 코인 육십 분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한번 중점적으로 해드리려고 하는데, 어, 차트 한번 보시면 지금 이렇게 고점에서 하락, 처음 하락이 발생하고 다시 전고점을 넘으려는 움직임을 보이려고 했는데 실패했죠. 그리고 다시 채널 중단에서 지지받고 다시 돌파 시도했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고점을 넘기지 못했어요. 전고점을. 그리고 재차 하락을 했고요. 다시 상승 반등. 그리고 이제 추가 하락으로 전저점을 새로 갱신을 했죠. 근데 여기서 보면은 어, 반등한 게 이거는 기술적 반등이라고만 보는 게 맞아요. 여기서는 이제 추가적으로 다시 이렇게 해서 뭐 재상승을 이렇게 뭐 노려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그렇기보다는 저는 다시 하락을 하는데 그 하락의 크기가 전저점을 이탈할 것 같아요. 전저점을 깨고 어, 오십삼 케이 부근, 대략적으로 오십삼 케이 부근. 그러니까 여기 매물대는, 매물대 라인은 오십이 케이인데 오십이 케이면 오십이 케이지 왜 오십삼 케이냐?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지금 빨간 선 있는 이 추세 라인을 중요시 본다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 라인이 무슨 라인이냐면 어, 과거로 한참 거슬러 가야죠. 이천이십 년대에 상승장 이 불장 올 때의 이 상승 추세 라인이거든요. 이 라인을 이탈하면서 여기서도 이제 많이 막 매물대를 만들었죠. 이 라인 부분에서. 그리고 하락하면서 저는 여기서 이, 이십삼 년 작년 반등 시작할 때 있잖아요. 이 부분에서 반등 시작하면서 반등이 어디 부분이 마지막 맥스 라인이 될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이 이십 년도 상승 추세 라인을 여기를 끝으로 봤어요. 반등의 끝. 이십 년 상승 추세 라인. 그러니까 앞에 매물대도 있고 뭣도 있고 뭐 고점도 있고 이렇게 뭐 다 있는데 가장 중요하게 본 게 그 라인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결국에는 생각이 맞았다고 할 수도 있고 틀렸다고 할 수도 있죠. 그 부근까지의 반등은 성공했었는데 여기 보시면 정확히 여기서 음, 이 추세 라인에서 꺾여서 하락했죠. 이때가 이티에프 승인됐을 때거든요. 심지어.
근데도 지금 여기를 돌파를 못하고 저는 더 그래서 큰 확신을 가진 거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부분에서 여기에서 못 뚫고 떨어질 줄 알고 여기서 제가 숏을 잡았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하락이 이렇게 반등이 나왔었잖아요, 이때. 저는 이게 이제 꺾여서 내려갈 줄 알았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이전 반감기와 동일한 이런 패턴을 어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꺾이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횡보를 좀 하다가 반감기 이제 날이 다가오면서 하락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다시 재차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상승하는 그림을 봤었는데, 근데 결론은 지금 이번에는 이티에프라는 이 시장의 새로운 어떤 기존의 비트코인과는 달랐던 부분을 좀 간과한 게 있고, 그래서 결론은 저는 어찌됐든 여기서는 아니더라도 이쯤에서 그냥 익절 날렸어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진짜 이건 하락이 아니라 이건 상승이라는 느낌이 왔기 때문에 여기 이 캔들에서 일봉, 그래서 뭐 여기서 걸어놨으니까 여기서 걸렸겠죠. 얼마 먹지도 못했어요, 사실. 근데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를 돌파하고 다시 여기를 확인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죠. 지금 차트들이 이렇게 확인을 하고 이렇게 급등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 추세, 추세 라인까지 다시 재조정이 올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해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어떤 다른 별다른 근거를 대기는 좀 그런데, 굉장한 이 그 내공, 내공이랄까? 어떤 투자, 이 선물 거래를 저도 엄청 오래 했었다 보니까 감이라는 게 있거든요. 남들이 안 보는 이런 자리에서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남들 아무도 안 보고 있는 오십삼 케이 그냥 뜬금없잖아요, 갑자기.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거예요, 원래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이제 뭐 꺾여버리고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반등이 이제 나와버리는 거죠. 그렇게 돼서 이제 저는 계속 이제 여기 부근을 반등이 나올 최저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오십이 케이까지 자리 안 줄 거예요, 아마. 여기까지 자리 안 나올 것 같고, 제 생각은 오십삼 케이 부근에서 그냥 반등 나와버릴 것 같아요. 하락을 더 할 것 같은 거는 일단 맞아요. 저는 아직까지 생각을. 근데 그러니까 지금 두 개를 보고 있는데, 지금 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나오지는 못해요. 못하고 못할 것 같고, 지금 보면은 여기를 깨고 일단 최고로 확률이 높게 생각하는 게 저는 이렇게 이제 다시 이탈해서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오는 거 오십삼 케이. 그리고 두 번째가 어, 이 전저점을 깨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부분에서 다시 그냥 이렇게 돌려버리는, 여기서 이렇게 돌리는 쌍바닥만 만들고, 근데 다 가능성은 있는데 방금 말한 이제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것보다도 저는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걸 한 칠십 대 삼십 확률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어찌됐든 지금 뭐 숏자리라는 거는 뭐 부정할 수가 없죠. 뭐 이 매물대 아까 말했던 대략적으로 이 정도 되겠네요. 오십구 케이. 음. 오십구 케이 정도에서 그렇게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근데 결국에는 하방 이탈해서 신저점 갱신할 거예요. 이거는 진짜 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왜냐면 지금 추세가 이제 하방으로 완전히 틀어섰기 때문에 지금 경우랑 여기 이티에프 승인됐을 때 여기하고 지금 비교를 하기도 좀 그래요. 그리고 채널상으로 패턴이 굉장히 잘 먹히는 패턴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지금 가잖아요. 패턴대로 가다가 상방 돌파를 했잖아요. 보-, 보시면은 그러면은 상방 돌파를 했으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급락이 떨어지거든요. 이게 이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많이 봤을 거예요, 이런 패턴을. 그러니까 급락이 떨어지고 다시 이제 신저점을 갱신하는 거죠. 일단은 그런 그림을 보고 있고, 주봉상으로 지금 보면은 뭐 망치형 캔들을 뽑아줬어요. 여기서 망치 캔들을 뽑아주긴 뽑아줬는데, 그리고 지금 주봉으로 봤을 때 오일선 부근에 지금 저항을 아까 보니까 맞았어요. 오일선 부근에서 정확히 저항을 맞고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오일선을 결국에는 돌파를 해줘야 다시 상승 추세로 이제 돌아섰다고 크게 볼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월봉에서도 오일선은 지켜주는 이제 위치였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그냥 만약에 오월달 안에 빠르게 그냥 이거보다 더 오십삼 케이 제가 말했던데 찍고 다시 반등시켜 놔버린다면은 이거는 그냥 아무 일도 없었던 게 될 수 있거든요. 꼬리만 그냥 여기까지 뺐다가 이렇게 뺐다가 다시 그대로 말아 올려서 이렇게 양봉으로 이렇게 마감을 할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월봉까지는 지금 상황 오월 팔일 지금 뭐 볼 중요할 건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이십일선에 지금 막혀 있죠. 일봉상 오일선도 지금 못 뚫고 이십일선도 지금 막혔어요. 보니까 이십일선에 다시 뚫고 내려왔고, 그러니까 재차 하방 확률이 훨씬 커요 지금은. 그리고 지금 아까 보니까 거래량 같은 거를 지금 보시면은 아직 그 하락의 끝에 나오는 그런 좀 대량 거래량이 안 터졌어요. 그리고 지금 이거 반등도 기술적 반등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게 거래량이 그냥 뭐 완전 쥐꼬리만큼 이렇게 들어왔죠. 계속 음봉 거래량만 지금 터지고 있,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이때부터. 그러기 때문에 근데 지금 이번에 이 상승 자체가 이티에프 상승 자체가 현물 거래량이라기보다는 아직도 계속 이제 이티에프 자금에 의해서 지금 들어 올려진 가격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이런 뭐 바이낸스나 뭐 여러 거래소들만의 거래량만 놓고 분석하기에는 조금 더 어려운 부분은 생긴 건 맞아요. 저는 아무튼 이걸 한 번 더 하방 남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근데 지금 비트코인 현물 같은 거 지금 하시는 분들은 그냥 사세요. 어차피 크게 뭐 차이 없으니까 가격 나중에 가도 그 고점에 언제 파는 게 더 중요하지, 상승장 지금 얼마 안 남은 상황에서 지금 뭐 언제 사나 막 조금 더 싸게 살라고 이거 그렇게 큰 차이도 없어요. 올라가다 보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아무튼 저는 크게 다시 하방이 한번 남았다, 이런 관점으로 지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